여러분, 재테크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주식, 부동산, 아니면 비트코인인가요? 놀랍게도 지난 이십 년간 이 모든 자산의 수익률을 비웃으며 성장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알록달록한 플라스틱 조각, 레고입니다. 장난감이 무슨 돈이 돼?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 것입니다. 레고는 이제 아이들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계 어른들의 지갑을 터는 가장 정교한 수익 모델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수익구조연구소에서는 레고가 어떻게 장난감을 투자 자산으로 탈바꿈시켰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레고는 이천 년대 초반 파산 직전까지 몰렸던 위기의 기업이었습니다. 디지털 게임의 보급으로 아이들이 더 이상 블록을 가지고 놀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때 레고는 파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아이들이 아닌 지갑이 두꺼운 어른들에게 집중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은 스타워즈, 마블, 페라리 같은 거대 아이피와 손을 잡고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 고가 라인업을 출시합니다. 어릴 적 레고를 가지고 놀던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 구매력을 갖게 된 시점을 정확히 공략한 것이죠. 레고 수익 구조의 핵심은 생산 중단에 있습니다. 레고는 아무리 잘 팔리는 제품이라도 보통 이 년 정도가 지나면 단종시킵니다. 공급이 멈추는 순간 시장에는 오직 한정된 수량의 제품만 남게 되죠. 이때부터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 가격이 미친 듯이 치솟기 시작합니다. 출시가 십만 원이었던 제품이 단종 후 백만 원, 이백만 원에 거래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특히 박스조차 뜯지 않은 미개봉 신품은 컬렉터들 사이에서 부르는 게 값입니다. 레고사는 이 희소성을 유지하기 위해 절대로 과거의 인기 모델을 똑같이 복제해서 다시 내놓지 않습니다. 기존 구매자들의 자산 가치를 보호해주며 강력한 충성도를 확보하는 고도의 전략이죠. 이제 레고는 단순한 소비재를 넘어 브릭노믹스라고 불리는 거대한 경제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레고 전용 거래 플랫폼인 브릭링크는 주식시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정교하게 운영됩니다. 특정 제품의 시세 변화를 추적하고 수익률을 계산해주는 앱까지 등장했죠. 영국의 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레고 투자는 금이나 와인, 주식보다 리스크가 낮으면서 수익률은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으며 실물 자산이라는 안정성까지 갖췄기 때문입니다. 코인처럼 하루아침에 가치가 영 원이 될 확률도 극히 낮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조립해서 놀 수 있다는 실용적 가치가 최저 가격을 지탱해주니까요. 결국 레고는 인간의 수집 본능과 희소성의 가치를 완벽하게 결합한 비즈니스 모델의 정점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장난감을 파는 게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미래의 유산을 팔고 있는 셈이죠. 물론 모든 레고가 돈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안목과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죠. 하지만 분명한 건 거대 기업들은 우리가 즐겁게 돈을 쓰는 순간에도 그 돈을 다시 회수할 정교한 시스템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취미는 단순한 소비인가요? 아니면 미래를 위한 투자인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케아가 가구보다 핫도그를 팔아 당신의 동선을 조작하는 방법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업들의 소름 돋는 수익 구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수익구조 연구소였습니다.